I love you, 사랑해. 오호호.
오늘은 바로 I love you 사랑해 오, 사랑, 바로 흔들리지 않는 사랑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랑이요? 곧 봄이 다가오는데 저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그런 두근두근한 사랑을 말하는 건가요?
사실 가장 설레이는 게 사랑이긴 하죠. 혹시 재환 형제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책을 읽어보신 적이 있나요?
네, 어릴 때 읽어본 것 같기는 한데 혹시 호구 같은...
나무가 어린 소년에게는 잎사귀로 왕관도 만들게 해주고 청년이 되었을 때는 집을 지을 수 있게 몸을 내어주기도 하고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되었을 때는 자신을 줄기로 배를 만들어 타고 가라고 한 그 이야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네, 맞아요. 이제 기억이 좀 나네요. 생각해보니까 나무는 자신의 희생을 알아주지 않는 소년에게 왜 평생 동안 아낌없이 준 걸까요?
아마 흔들리지 않는 사랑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아니요. 우리를 향한 흔들리지 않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렇네요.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듣고 보니 사랑은 겸손하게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자격 없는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을 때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
일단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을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감사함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받는 사람들로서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매 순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도 각 순에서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사랑에 대한 감사를 나누어 보아요.
그래서 다음 주의 주제는 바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40일 2020 다운타운 방송 사이다는 다음 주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고구마처럼 답답한 여러분의 신앙적 고민을 시원하게 뚫어드립니다. 뚫린다 뚫려!
내가 했었지.
다운타운 사이다.
그건 내가 했었어야지.
나 이거 잠깐만. 나 그럼
뚫린다 뚫려!
다운타운 사이다.
다운타운 사이다!
혹시 재환 씨는 슛. <laughs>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네, 뭐죠? 아낌없이 주신 나무라는 책. 네. 사이다는
나 아직 안 했잖아요.
안 했더니 여기 나와?
뚫린다 뚫려! 왜 안 해줘요? 다운타운 사이다 왜 안 해주냐고.